야식은 필라이트. 아, 따. 간단하게 땅콩. 아, 땅콩 먹으면 안 돼요. 안 좋다고 합니다. 호두과자. 호두과자. 상당히 럭셔리 안주죠. 럭셔리 안주. 오, ART. 아, 와. Looks good. Very good. 아, 팥이 쫀득하네. 그 말 아십니까? 왜 호두과자는 호두과자인데 붕어빵엔 붕어가 없을까요? 자, 이 의문은 알아서 푸시길 바랍니다. 저도 잘 모르거든요. 나 원래 땅콩을 되게 좋아하는데 몬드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 땅콩 국산이 맛있는데, 아, 그냥 먹는 거지요. 노래를 너무 많이 불렀더니 뭔지 궁금하세요? 궁금하면 <laughs> The five. <laughs> 아따. 호두과자는 원래 휴게소에서 먹어야 제맛인데. 휴게소 먹으면 뜨거운 그 맛 잊을 수가 없어요. 아, 땅콩이 껍질이 아주 그냥, 아몬드는 그냥. 아, 몬드야 세상이 왜 이래 왜. Feel right. 가성비가 좋지만, 그래도 맛은 저는 개인적으로 라거를 좋아하는데요. 현재 처지가 이렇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very tired 같거든요. 타이어 좀 갖다 주세요.